애플펜슬 프로와 스마트터치펜슬 비교해볼까요? 애플의 정품 애플펜슬 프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모델명 MX2D3KA로 태블릿용으로 설계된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의 스타일러스 펜입니다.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펜촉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랜 사용에도 성능을 유지할 수 있죠. 그리고 squeeze 제스처 기능이 추가되어 필기 중에 도구 전환이 매우 간편해졌습니다. 기존 애플펜슬 2세대에 비해 자석 부착력이 향상되어 쉽게 떨어지지 않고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또한 압력 감지와 기울기 인식 기능이 더욱 정밀해져서 디테일한 드로잉이나 필기가 가능합니다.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총평하자면 애플펜슬 프로는 태블릿 사용자를 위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기능 모두 뛰어나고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로랜텍 아이패드 호환 스타일러스 스마트 터치펜 RRT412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태블릿용으로 설계된 스탠드형 터치펜으로 고정형 바디 조절 방식과 후면 거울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 계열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죠. 주요 특징으로는 palm rejection 기능이 있어 손바닥이 화면에 닿아도 인식하지 않아 편리합니다. 그리고 기울기에 따라 선의 두께가 변하는 틸트 기능 덕분에 드로잉할 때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가능하죠. USB-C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한번 충전하면 10시간 이상 사용 가능하니 실용적입니다. 이 펜슬은 기본적으로 애플 펜슬을 대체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추천합니다. 특히 다양한 앱과 호환되어 필기나 드로잉 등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사용해보시면 분명 좋은 경험을 하실 겁니다.